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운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꿀팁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운동을 하실 때 허리 통증이 있거나 허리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인데 스트레칭을 잘못하셔서 더 악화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악화가 되는 것들이 뭐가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어떻게 스트레칭을 하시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밖에서 뭐 허리 아프시면은 특히나 뭐 운동 여러 가지 중에서도 뭐 호흡 운동을 하시는 때 허리를 땅으로 눌러주시라고 많이 하시죠. 호흡을 마셨다가 배꼽이 땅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눌러주셔라 라고 하시는 운동 방법이 있는데, 이 운동을 잘못하시는 경우에 허리 디스크 환자들은 이 운동을 하시면 디스크가 더 심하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척추에 있는 디스크가 뒤로 밀려나서 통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신경을 눌러서 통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뒤로 밀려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뒤로 밀려나는 게 아니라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코어의 통을 잡아주는 힘을 강화시켜 주셔야지, 누르는 힘을 강화시키게 되면 엉덩이는 오히려 더 말리게 되고 디스크가 뒤로 더 밀려나게 되면서 통증이 더 심하게 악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난 디스크 판정을 받았다 그러면 허리를 누르는 동작 절대 하지 마세요. 알겠죠? 자, 두 번째. 자, 다리 이상근 스트레칭이라고 해서 이렇게 말아서 당기는 스트레칭이 있습니다. 이 스트레칭도 디스크 환자분들은 잘못하시면 통증이 더 악화가 될 수 있습니다. 이유는 이상근이라고 하는 근육은 우리의 엉덩이 부분 있죠. 여기 엉덩이 부분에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되려면, 자, 허리를 잘 보세요. 허리 보시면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 근육이 이렇게 늘어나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늘어난 느낌이 나셔야 되는데, 대부분 아까 그런 자세를 하게 되면 몸이 이렇게 말려버립니다. 이 상태에서 당겨버리게 되면 디스크가 뒤로 쭉 더 밀려나면서 이 신경을 더 심하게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통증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고 디스크가 더 이제 신경을 자극시키는 결과를 일으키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되는 동작입니다. 체형에 따라서 운동의 방식을 다르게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모두 동일하게 운동을 하신다 그러면 운동이 오히려 나에게 독이 될 수가 있고요. 잘 하게 된다면 오히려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내 몸에 맞는지 체형을 한번 제대로 이해를 하시고 운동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디스크 환자분들은 디스크가 뒤로 밀려나서 이렇게 누워있는 이 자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엉덩이 근육이 이 가소라고 하는데 근육을 쓸 수 없는 상태, 엉덩이가 쪼그라들어 있는 상태가 되어 있고요. 그 상태에서 디스크가 뒤로 밀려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내 디스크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밀어내는 동작들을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가면 뭘 하셔야 되냐, 엉덩이를 반대로 여기를 접어주는 동작 있죠. 여기 고관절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접어주는 동작들을 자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가 뒤쪽으로 밀려나면서 고관절이 접히고 이 척추를 바르게 세울 수 있는 이 동작들의 운동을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그냥 진행하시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뭘 하셔야 되냐, 이 디스크 환자분들의 대부분은 여기 햄스트링이라고 하는데 허벅지 뒤쪽이 이렇게 단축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가 이렇게 뒤로 밀려난 경우가 가장 많거든요. 그래서 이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한 발을 앞으로 내민 상태, 그리고 아까 척추뼈가 바르게 세워져 있어야 된다 했죠. 그 상태에서 한쪽 반대쪽 무릎 뒤로 빠져있는 다리 있죠. 뒤로 빠져있는 다리의 뒤쪽을 쪽 다리를 살짝만 구부려 주시고요. 앞쪽 다리는 펴주신 상태에서 이 골반 오른쪽, 지금 우리가 오른쪽 다리를 하고 있잖아요. 오른쪽 다리 스트레칭을 하는데 오른쪽 다리의 골반을 쭉 늘려주신다 생각하시고 여기 뒤쪽, 그럼 여기 뒤쪽이 여기 텐션이 딱 늘어납니다. 우리가 좌골, 이 햄스트링 어디서부터 이 좌골뼈라고 하는데 엉덩이가 앉았을 때 대이는 뼈 있죠. 거기서부터 우리가 허벅지 뒤쪽 내려가서 오금 뒤쪽으로 넘어가서 이 밑에 쪽에 경골하고 비골 쪽에 붙습니다. 그래서 요쪽에 스트레칭을 늘려준다. 여기랑 여기가 멀어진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천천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요 뒤쪽이 스트레칭 바짝 올라오시는데 엉덩이는 하늘로 얘가 도망가려고 한다. 좌골이라고 했죠. 아까 뼈가, 꼬리뼈가 하늘로 도망쳐 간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빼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면서 햄스트링을 관리를 잘 해주시면은 허리 디스크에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그렇게 하고 어느 정도 디스크가 통제가 되는 상태가 된다면 가벼운 운동부터 조금 조금씩 늘려가시는 게 좋고요. 일단은 초반에는 제일 중요한 거, 자세에 따른 근육에 문제점이 있는 것들을 스트레칭을 해준다. 그게 1번입니다. 알겠죠? 한 발 앞으로, 반대쪽 다리 무릎 편 상태에서 반대쪽 뒤쪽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살짝 굽혀 주시고요. 허리를 편다. 뭐 정수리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일자로 만든 상태에서 천천히 펴주시면서 쭉 햄스트링의 스트레칭이 되게끔, 여기 아까 밑에 있죠? 밑에서부터 이 좌골이라고 하는 뼈를 최대한 멀리 도망치게 만든다. 하늘로 치켜 세운다. 그렇게 되시면은 햄스트링 충분한 스트레칭이 되실 겁니다. 디스크에는 일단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햄스트링의 스트레칭입니다. 햄스트링이 최대한 나를 놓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이렇게 말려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다리를 들어 올리기가 힘드십니다.
다리를 올리는 동작이 잘 안 되겠죠, 당연히. 왜? 이 고관절을 접어 올리는 힘이 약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관절을 접어 올리려면은 척추를 바르게 잡은 상태에서 고관절을 접어서 이렇게 올리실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접히면서 올라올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잘 안 접히시고 이렇게 못 올라오시면서 몸이 뒤로 누워서 이렇게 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은 이 접어 올리는 힘이 약하시겠죠. 그래서 이 접어 올리는 힘을 강화시키는 동작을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초반에는 바로 운동을 하시기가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허리를 벽에 대시고요. 자, 기본적으로 가볍게 자, 동작 하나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허리를 벽에다가 붙이시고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아까 전에 말했듯이 벽을 누르는 동작을 하시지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가슴이 이렇게 띄워주시면 안 되고요. 등뼈를 딱 붙인 상태에서 골반뼈만 살짝 뒤로 뺍니다. 그 상태에서 한 다리씩 이 중심을 잡아주시고요. 최대한 천천히 올려주십니다. 그럼 여기 앞쪽에 당기는 느낌 나시거든요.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서 버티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허리를 너무 꺾으면 허리가 통증이 많이 나니까 배에 힘을 딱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만 시켜주시고요. 최대한 다리를 여기 쪽을 들어 올린다. 다리 힘으로 들어 올린다 생각하세요. 배에 힘 딱 주시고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었다 내렸다 하시면 앞쪽에 타이트하게 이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십니다. 그래서 고관절 굴곡근이라고 하는데 고관절에 굴곡이 되는 근육들을 최대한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벽에 등을 대신 상태에서 허리뼈 중립으로 유지시켜 주시고요. 그대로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 주십니다. 반대쪽 다리 천천히 꼬리뼈 유지, 복부 힘 그대로 골반 접는다, 접는다. 이 사타구니 쪽 있죠? 여기가 접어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그럼 허벅지 앞에 힘이 당기는 게 느껴지십니다. 여기에 힘을 키우신다 생각하시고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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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십니다. 그러면 요 고관절 굴곡근 쪽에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강화를 시키게 되면은 약간 요렇게 잡히는 힘이 생깁니다. 접히는 힘이. 그러면은 이렇게 뒤쪽은 스트레칭, 접히는 힘이 생기면서 고관절 굴곡근의 강화가 되고요. 그러면서 바른 자세를 유지시킬 수가 있으면서 허리 디스크를 문제를 조금이나마 잡으실 수 있는 운동이 되실 겁니다. 평상시에 이런 가벼운 자세 운동 해주시면 되고요. 본인이 근데 만약에 자세가 반대로 척추관 협착증에 문제가 있던지 아니면은 허리가 전방경사, 요추 전만으로 인한 허리의 경직도가 높으신 분이다. 이렇게 가면 배가 이렇게 볼록하게 나오신 분들 있죠. 살은 많이 찌지 않았고 지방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배가 앞으로 나와 보시는 분들 있죠. 이런 자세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은 가면 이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되냐? 오히려 또 통증이 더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또 반대로 고관절 굴곡근을 스트레칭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 반대되는 허리를 스트레칭 시켜주시고 여기 뒤쪽 햄스트링을 오히려 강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쪼아주는 힘으로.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신 분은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말려 계신 분들은 펴주시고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자세에 따라서 운동의 방법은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오늘 말씀드린 거는 허리 디스크 환자들, 허리 디스크라고 진단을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 운동을 가르쳐 드린 거고요. 반대로 척추 전만이나 척추 전방 전이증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방금 오늘 가르쳐 줬던 운동 방식대로 한다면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진단명이 어떻게 됐는지에 따라서 병원에서 잘 진단을 받으시고요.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재밌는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운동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